메주고리예의 성모님, 세상을 뒤흔들 임박한 사건과 우리를 향한 메시지. 평화로운 땅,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작은 마을 메주고리예. 1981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곳은 성모 마리아께서 발현하여 세상의 사랑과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고 알려진 특별한 순례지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곳에서 울려 퍼진 우리 시대를 향한 시급하고도 간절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이 거룩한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와 성찰의 씨앗을 심고 하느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사랑하는 이들에게 닿기를 기도합니다. 이 메시지를 나누는 것은 어둠 속에서 빛을 전하는 작은 사랑의 실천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이러한 영적인 이야기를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는 큰 힘이 됩니다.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빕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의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세상 곳곳에서는 마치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기 전의 고요함처럼 긴급한 경고의 목소리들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성찰과 영적인 준비를 요구하는 곧 닥쳐올 거대한 사건에 대한 전언입니다. 메주고리예에서 전해진 성모님의 메시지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는 따뜻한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영적 변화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라. 그러나 그와 동시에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시련에 대비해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믿음으로 그 시련에 맞서고 절망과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도록 서로를 도와야 한다는 간절한 당부입니다. 메시지는 구체적인 징조를 묘사합니다. 하늘이 거대한 불길에 휩싸인 듯 밝아졌다가 이내 모든 것을 삼킬 듯한 어둠이 찾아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뿌리를 굳건히 내리고 지진과 분쟁으로 고통받는 나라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모님께서는 마치 가슴 아픈 어머니처럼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 자녀들아, 갈수록 격렬해지는 전쟁과 성서에 기록된 것과 같은 거대한 자연재해를 보며 악이 온 인류에 퍼져나가는 것을 아직도 보지 못하였느냐? 우리는 인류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에서 깊은 영적 심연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정화의 불꽃에 삼켜질 듯하고 어둠이 여러 나라를 위협하는 이때 우리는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어야 합니다.
전례 없는 힘으로 고개를 드는 악에 맞설 준비를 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만 마음의 눈을 열어 하늘이 이 땅에 쏟아부은 징표들을 바라보십시오. 성모님께서는 수많은 발현과 메시지, 그리고 인류의 영적 무관심 앞에서 흘리신 눈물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해 오셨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이들이 하느님의 은총의 마음을 닫고 굳어진 채로 멀리 서 있습니다. 보십시오. 전쟁이 어떻게 번져나가며 수많은 가정을 파괴하고 무고한 생명을 앗아가는지를. 자연재해는 마치 창조물 자체가 인류의 회개를 부르짖는 듯 더욱 강력한 모습으로 우리를 덮치고 있습니다. 과학을 혼란에 빠뜨리는 질병들은 인간이 주님의 현존 없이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 앞에서 우리는 성경에 이미 예고된 징표들을 깨닫지 못하고 마치 이 세상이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인 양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의 마음이 빛을 더는 볼 수 없을 만큼 짙은 영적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원수는 찰나의 쾌락과 헛된 약속으로 여러분을 속이며 인류를 심연으로 빠르게 이끌고 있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수많은 징표를 주셨고 저 또한 여러분을 위해 간청하고 중재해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침묵과 냉담함은 제 아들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돌아오십시오. 주님만이 유일한 구원이시며 이 땅을 뒤덮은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단 하나의 빛임을 깨달으십시오. 더 이상 징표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기도와 단식, 고해성사와 성체성사를 통해 그리고 이웃을 향한 사랑을 통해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해와 달과 별에서 요동치는 물과 진동하는 땅에서 분노하며 일어나는 바람 속에서 저는 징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은 닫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라 믿고 싶어 하지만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허락하신 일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온 세상이 마치 산고를 겪는 어머니처럼 신음하며 더 큰 무언가가 곧 일어날 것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야망과 허영에 사로잡힌 인간들이 일으키는 전쟁으로 무고한 피가 하느님의 옥좌 앞에서 부르짖고 땅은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의 눈물로 젖어갑니다.
폭탄이 터지고 총알이 발사될 때마다 평화 속에 살도록 창조된 자녀들이 폭력을 택한 것에 아버지의 마음은 상처를 입습니다. 자연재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래 인간을 섬기고 지탱하도록 창조된 자연이 죄와 불순종으로 인해 무질서에 빠졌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하느님의 은총에서 멀어질 때 창조세계 전체가 고통받는 것입니다. 질병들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재앙처럼 퍼져나갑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가라앉은 영적 무기력에서 깨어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퍼져나가는 모든 질병은 회개를 향한 부르심이며 믿음과 겸손의 길로 돌아오라는 간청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기를 선택합니다. 죄악이 왕좌에 앉고 하느님 앞에 가증스러운 것들이 인간 세상에서는 미덕으로 칭송받습니다. 불결함이 찬양받고 폭력이 칭송되며 거짓이 마음을 지배합니다. 그리스도라는 반석을 잃어버린 가정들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눈물로 간청합니다. 더 이상 징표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성경이 예언한 어려운 시기가 바로 지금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예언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지만 많은 이들은 조롱하고 귀를 닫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번개처럼 올 것이며 그 누구도 그분의 정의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 아들 예수님의 마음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분만이 안전한 피난처이시며 어둠을 몰아낼 유일한 빛이십니다. 거룩한 묵주 기도를 바치십시오. 한 번의 성모송은 악의 사슬을 끊는 칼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날 어느 시간에 불림을 받을지 모르니 죄를 고백하고 영혼을 정화하십시오. 시련을 견뎌낼 힘을 얻기 위해 성체성사로 자신을 양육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폭풍우 속에서 자녀를 끌어안는 어머니처럼 제 망토로 여러분을 덮어줄 것입니다. 세상이 무너지고 어둠이 짙어지더라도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은 그분의 손에 의해 지탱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 오늘 결단해야 합니다. 지금 할 수 있는 회개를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자비의 시간은 아직 주어져 있지만 곧 정의의 시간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는 진정으로 회개한 마음만이 평화를 찾을 것입니다.
하늘은 여러분의 귀환을 부르짖고 있으며 저는 어머니로서 하느님의 옥좌 앞에서 여러분 각자를 위해 끊임없이 중재하고 있습니다. 제 부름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제 사랑하는 아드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올 승리를 향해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사랑과 간절함으로 여러분을 부르는 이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오직 제 아들 예수님 안에서만 참된 평화와 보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상은 어둠에 잠겨 있고 악은 영혼을 속이고 파괴하기 위해 맹렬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그분의 빛 아래 보호받습니다. 원수는 폭풍을 일으키고 두려움을 퍼뜨릴 수 있지만 제 아드님의 마음에 굳건히 서 있는 사람들은 결코 파괴할 수 없습니다. 진실한 기도로 하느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침묵 속에서 여러분을 강하게 하는 성체성사 안에서 여러분을 정화하는 고해성사 안에서 그분을 찾으십시오. 믿음의 모든 행위, 제단 앞에서 흘리는 모든 눈물은 다가오는 악에 맞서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세상이 제공하는 거짓된 길에 속지 마십시오. 부와 쾌락, 인간적인 영광은 영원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천국은 영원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와 함께 머물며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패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어머니로서 제 망토로 여러분을 덮고 은총 아래 여러분을 지킬 것입니다. 천국은 여러분의 안전한 피난처이며 오직 그곳에서만 안식과 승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어둠이 짙어지더라도 두려움 없이 걸어가십시오. 믿음은 산을 옮기고 출구가 없는 곳에 길을 엽니다. 기도의 힘을 믿으십시오. 제 자녀 중 한 명이 마음으로 기도할 때 온 천국이 그를 보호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이 말들은 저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의 구원을 바라시는 아버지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여러분을 향한 하느님 아버지의 부르심은 위대하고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우연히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생명에는 목적이 있고 모든 영혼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이 되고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이 되기를 부르십니다.
그러나 원수는 교활합니다. 그는 교묘하게 다가와 환상과 찰나의 쾌락을 제공하며 영혼을 파멸로 이끕니다. 그는 여러분의 마음에 의심을 심고 이기심을 부추겨 빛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니 간청합니다. 원수가 교활하며 여러분의 파멸을 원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깨어 기도하며 믿음 안에 굳건히 머무르십시오. 묵주기도는 어둠을 무장 해제시키는 무기이며 성체성사는 여러분을 강하게 하는 양식이며 고해성사는 죄의 상처를 치유하는 약입니다. 저는 어머니로서 여러분 각자를 위해 끊임없이 중재합니다. 여러분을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각자는 누구를 따를 것인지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진리를 따를 것인가, 거짓을 따를 것인가. 메주고리예에서 저는 또한 제 걱정과 간청을 표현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 나라에 닥칠 끔찍한 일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섯 나라가 큰 고통과 혼돈에 휩싸일 것이며 파괴가 전례 없이 퍼져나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평화보다 전쟁을, 하느님의 법보다 불순종을, 거룩함보다 죄를 선호하는 인간의 완고한 마음의 결과입니다. 다가오는 것은 물질적 파괴뿐만 아니라 거대한 영적 싸움입니다. 혼돈 속에서 많은 이들이 믿음을 잃고 절망에 빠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원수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말합니다. 황폐함을 보고 전쟁과 재앙의 소식을 들을 때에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묵주기도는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며 성체성사는 양식이 되고 믿음은 방패가 될 것입니다. 저는 혼돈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며 충실하게 남아있는 이들을 제 망토로 덮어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직 시간이 있을 때 회개하십시오. 아직 믿지 않는 이들을 위해, 조롱하는 이들을 위해, 죄 속에 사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과 가정에 하느님의 깊은 평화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각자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의미를 되새기고 사랑과 믿음의 길을 선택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